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반동을 어떻게 줘야 하는지, 그리고 꼭 반동을 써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유튜브 저희 채널에 댓글을 다신 분이 있어요. 어, 댓글 내용은 알려진 것들을 계속 올려주신다고 좀 더 이제 발전을 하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말씀은 너무 감사한 피드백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처음부터 다시 차례대로 영상을 찍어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주 사소한 것들이라도 회원님들께서 조금만 더 잘 숙지하시고 연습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가 파트별로 조금씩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너무 답답해 하시지 마시고 저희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차례대로 쭉 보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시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달라지는 모습을 스스로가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반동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연습을 하다 보면 가장 갈망하는 부분이 뭐예요? 아무래도 공을 세게 때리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클 겁니다. 공을 빠르게 세게 차려면 그만큼 근력이 뒷받침이 돼 주셔야 하는데, 이 근력도 근력이지만 허리 반동과 이 몸의 반동을 같이 이용해 주시면 보다 더 빠른 스피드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몸을 앞으로 내딛는 이 반동력을 이용해서 공을 세게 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들어갈 때는 스텝을 하나 둘 밟으면서 바로 공을 찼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뭔가 밋밋한 느낌이 들어요. 물론 기본적으로 근력이 좋거나 정렬이 좋으면 강한 타격을 만들어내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스윙 스피드가 더 빠르게 빠르게 끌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동을 주시면 돼요. 반동은 공보다 살짝 뒤쪽에 있는 겁니다. 카메라 방향이 세 시 방향이라고 치고 차고자 하는 방향이 열두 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공의 위치는 대략 두 시 방향에 두는 거예요. 두 시 방향에 뒀을 때 스텝 하나, 둘, 다시 한번 차는 발 하나, 스텝 둘, 둘에서 공보다 아직 뒤에 있는 겁니다. 뒤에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들 거예요. 다리를 들었을 때는 타점과 최대한 비슷한 높이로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고, 여기서 점핑! 점핑을 할 때는 위로 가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차고자 하는 방향이 어디죠?
앞으로, 앞으로 보내고 싶잖아요. 이 반동을 줄 때는 위로 뜨는 게 아니고 앞으로. 이 점프가 높게 떠지는 게 아니에요. 간결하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차는 발을 먼저 들고 점핑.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게 되면 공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공간을 확보해 두신 상태에서 하나, 둘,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반동을 주면서 이제 공을 때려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반동을 줄 때 디딤발의 위치가 딱 정확한 정렬에 맞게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아무래도 다리를 미리 들고 반동을 주게 되면 몸에 힘을 더 강하게 수축을 주기 때문에 동작들이 밸런스가 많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공을 정확하게 못 때려서 공의 방향성이라든지 공의 파워라든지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연습을 할 때에는 천천히 이 동작을 익혀보시고 어느 정도 몸에 익었다 싶을 때 연속 동작을 빠르게 연습을 해보세요. 아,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간혹 왼발부터 이렇게 먼저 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왼발부터 먼저 드는 동작은 반동이 아닙니다. 오른발부터 먼저 들고 그 다음에 디딤발이 앞으로 튕겨 나가면서 스윙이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구분 동작을 할 때는 차는 발부터 먼저 들고 그 다음에 이 왼발이 앞으로 튕겨 나가면서 스윙. 다시 한번 차는 발 먼저 들고 디딤발 앞으로 스윙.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이제 숙달이 되면 스텝을 가져가셔야 돼요. 차는 발 하나, 디딤발 둘, 그리고 차는 발 다시 한번 먼저 들고 스윙. 연속 동작을 하게 되면 하나, 둘, 스윙. 하나, 둘, 스윙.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의 몸에 맞게 연습을 하시고 나서 이제 공을 차셔야 조금이나마 익숙한 동작으로 거부감이 없이 공을 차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단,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반동을 줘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동작을 몇 번 해봤을 때 익숙하지 않고 계속 부담되고 어색하시면 굳이 안 하셔도 돼요. 반동을 주지 않아도 충분히 공을 세게 때릴 수가 있어요. 왜냐? 기본 스텝 밟고 스윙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정확하게 정렬을 맞출 수 있고 뒤에서 다리를 끌고 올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래도 반동을 주게 되면 내 몸의 힘을 좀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수축을 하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다리를 들 때 오히려 다리를 높게 못 들고 바로 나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 반동을 주는 과정에서 상체까지 움츠러드는 경우가 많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더 반동을 주는 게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몇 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어, 나는 반동을 줬을 때 공이 더 세게 잘 나가네 하시는 분들은 반동을 주시고, 그게 아니시면 그냥 스탠딩에서 반동 없이 바로 스윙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까지 반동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연습을 해보시고 후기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